인공지능 알파 詩, 시 이정원, 낭송 박영애. 탁월한 언어지능 알파 詩, 광대한 발상, 치밀한 분석의 표현, 철옹성 같던 문학 세계를 넘나든다. 자연과 교감한 감수성으로 창작의 고통을 승화시키는 시인과 시 대국의 서막에 올랐다. 문장을 자동 입력하고 정해진 경로 따라 직진하는 알파 詩. 인생의 실패를 모르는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다. 때론 길을 헤매고 나약해 보이는 인간이지만 세월의 아픔과 모진 고난에 눈물 씨앗 심어서라도 꽃을 피운다. 정제된 언어로 애환을 충전하여 번뜩이는 찰나의 묘수보다는 감동과 여운이 푹푹 찌를 정수로 맞서 끝내 이기리라.